이런 시간이 있나요?
내 사랑 토토.
내 사랑 토토님.
내 사랑 토토님.
토토님.
아프리카 토토.
토토 잠보.
<laughs>
아프지마 토토.
네, 내 사랑 토토님. 아, 그러니까 제일 위에 뜨는 게 왜 그랬지?
토토.
어쨌든 내 사랑 토토님.
아, 데미지.
내 사랑 토토님 승리의 배당률이 한 0.9 정도로 적자일 것 같아요.
예.
<laughs>
<laughs> 0.9.
아이고, 봉궁이시네요.
아이고 망했네요.
망했네, 망했어.
아이고 망했어요.
아이고.
망했어.
백선 피 반 날라, 70, 60% 날라가, 40% 날라갔습니다, 지금.
아, 어떻게 첫 번째 턴부터 이렇게
역시 봉궁이.
망했어요.
아이고, 바로 신성찬.
이렇게 보니까 또 잠재력이 문제네요. 봉궁 잠재력.
아, 봉가
<laughs>
봉궁의 남자이 어떤 것이
문제.
아, 아까 빨간 거 있잖아요.
문제일까요?
빨간 거. 예. 빨간 거가 묻어나오는, 아, 피 같아요, 완전.
빨간 거?
지금 피가 3분의 1이 넘게 날았어요.
피가 철철철철. 피가 철철철.
여러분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
아, 망했어요.
아이고.
아이고, 아야야.
아이고, 아프다.
와.
다음 턴에 죽겠네요.
백선이 아무것도 못하고
지금 두 턴.
네, 세 번째 턴에 사망 예상합니다.
와, 이거 참.
살려주세요. 전후에 있잖아요.
이거 너무한데요, 이거?
전후에 빵!
아, 참, 뭐.
지금 상황이 안 좋네요.
지금 이 다음이 전인데.
매우 안 좋네요, 매우.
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아. <laughs> 인형이서.
아이고, 아이고.
피격이 안 쌓여 있었네?
네, 지금 안 쌓여 있어요. 아이고, 백선 안녕? 즐거웠어.
아, 이게 지금 내 단축키랑 헷갈려가지고 지금 큰일 났어.
그치.
아유, 또 장비 탓을 여기서.
단축키 탓입니다.
<laughs> 단축키 탓을 또.
정정해주세요. 장비 탓 아니고. 네, 단축키 탓입니다, 여러분.
그렇죠. 이거 이제, 아, 내 장비였으면, 내 키보드였으면, 내 컴퓨터였으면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자, 아이고, 백선아!
백선 죽었다.
백선 즐거웠어.
즐거웠다.
예, 지금 어쨌든 지금도 이제 사람들이 들어오고 계시는데 <clears throat> 무기 주피 레전드.
신성 안 갔는데, 아, 이것도
망했어요.
아이고, 이거 시간 이거 큰일.
실수했어요.
망했어요.
아이고.
우리 지금 무기가 뭐였지?
망했어요.
에?
무기 뭘로 세팅했지?
주인공?
얘네 우리 용병이랑.
무기는 뭐 다양하죠. 톱도 있고.
비밀입니다.
아, 무기, 주피터 무기 아니에요?
<laughs>
주피터 무기도 있고, 뭐, 레어 무기도 있고.
망했어요.
망했어요.
망했어요, 지금.
아이고, 아이고, 피격 관리 안
아이고
아이고,
하셨네.
괜찮습니다, 여러분. 에?
제가 안 괜찮아요.
나 네 마리만
오늘 이제 <clears throat>
예.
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?
예?
응? 용병 4마리.
안 될 것 같아요.
저 기절 걸리면 데미지 더 들어오죠.
아유, 나 망했어.
야, 당연하죠.
네.
그럼요.
아주 조심해야 돼요.
아이고,
하, 망했어요.
아이고, 기절 못 풀어줘.
아이고,
지금 수라
기절 풀어줄 수가 없.
아이고, 아이고,
수라지옥입니다. 수라지옥. 수라지옥에 걸리면 마법을 못 써주죠.
아이고, 큰일 났어요. 나 지금 그거
지지.
지금 멘탈 나갔다.
지지.
끝이 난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
우리 스턴 걸리는 걸로 할까요?
<laughs> 상대를 스턴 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.
지금 막 가운데 한 마리.
우리 왜 안 올려지지? 우리 분명히 그 팔찌 끼고 있잖아 지금.
리그에서는 잘 안 터지죠.
아씨.
확률 매우 매우 낮죠.
<laughs> 망했어요 그냥.
직관.
아, 망했어요.
직관 여유롭게 직관 쓰셨다. 이제 주인공을 패겠지? 그러네. 바로 또 주인공 때리시네.
이거 주인공 점사로 그냥 8마리 쓰러질 위기인데요. 찬바닥 입구로 가겠네요.
아니요, 아니 그렇죠. 주인공 <laughs> 점사.
네, 주인공 점사로 네, 어디 이동해도 네, 없는데
그렇죠. 이렇게 해봐야 소용없기는 한데 이렇게 해야 이제 그림이 좀 있잖아요. 우리 또 그런 거 좀, 응?
그렇죠. 어느 바닥에 눕느냐 이게 또 중요하죠.
그렇죠.
각을 맞춰서 누워야 되니까.
그렇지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있거든요. 그런 게 분명히 있다고요.
지금 딱 보니까 한 3턴 예상합니다.
세 턴.
사망까지, 사망 선고 3턴. 아, 노잼 방송이잖아요 이거.
있어봐요.
아, 유저분들 재미있으실려나?
재밌네.
재밌어요?
예.
오히려 지금
아,
예능인 프로.
우리가 더 재밌는 것 같아.
망했어요. 노잼.
안 돼, 반선수.
너무 못해서 지금 우리가.
아, 망했어요.
정말 망했어요. 그냥.
네, 이렇게 죽을 바엔 남자답게, 예, 쓰러져야죠 뭐.
예.
아니 뭐, <laughs> 내가 뭐 굳이 그렇게 노력하지 않아도, 예.
아, 쓰러질 수밖에 없겠네요. 예. 그래도 좀 도망 다니시는 거 어떤가요?
그렇죠.
근데 왜 워싱턴이 앞에 있죠? <laughs>
예능. <laughs>
예능인데 행동력이 지금 다 노란색이에요.
이것이 바로 예능이다. 모르십니까?
망했어요. 아, 그래도 우리 퇴근판에는 앞서 하셨던 분들은 다 안 하시잖아요.
예. 어?
네. 잘하시는 분들 좀 걸러내지 않았나.
안 하는 건가?
그게 연속으로 못하는 <laughs>
연속으로는, 연속?
아, 좀
거여서.
아, 그러네.
보내주세요. <laughs>
아직도 안 끝났네?
그러니까 나는 지금.
나 아직 살았습니다.
이 와중에서도 캐릭터 2개 잡았어요.
그러게.
천마거망이랑 청아 잡았어요.
이게 참
토토님이 지금 힘 빼고 하시는 것 같은데?
네.
어차피 끝났다,
그렇죠.
어차피
지금
이런
끝났다.
느껴져요. 내가 선수잖아.
거. 어? 어.
상대방의 기운이 느껴져.
느껴져.
내가 지금 농락당하고.
넌 이미 죽어있다. <laughs>